다섯 가지 암의 경고. 당신도 예외는 아닙니다. 오늘은 암 환자 이백만 시대라는 충격적인 현실 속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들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암은 이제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암 투병 소식을 흔히 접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암 환자가 폭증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암을 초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암 발생의 주요 원인, 초기 신호, 그리고 예방 방법까지 꼼꼼히 다뤄볼 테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일. 암 환자가 폭증하는 이유. 일. 평균 수명 증가. 오래 살수록 암 발병 가능성도 높아진다. 암 환자가 늘어나는 가장 큰 이유는 평균 수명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평균 수명이 짧아 암에 걸리기 전에 다른 질병으로 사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의학의 발전과 생활 여건의 개선으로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암 발병률도 자연스럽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이와 암의 관계. 나이가 들수록 암 발병 확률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육십 대가 되면 모세혈관의 약 사십 퍼센트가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는 조직에 산소를 공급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산소 부족은 세포의 정상적인 대사를 방해하고 돌연변이 세포가 생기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 고령화 사회, 특히 우리나라는 빠르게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며 암 발병률 상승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산업화와 서구화된 생활 습관. 한국은 지난 오십 년 동안 급격히 산업화되면서 우리의 생활 습관과 환경도 크게 변화했습니다. 운동 부족. 과거에는 하루 평균 이만 보를 걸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지만 현대인은 자동차를 이용하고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길어지며 하루 오천 보도 걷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운동 부족은 체내 순환을 저하시켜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서구화된 식습관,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고지방 고열량 식단의 섭취가 증가하면서 우리 몸의 염증을 유발하고 암 발병 위험을 높이고 있습니다. 환경적 요인. 산업화로 인해 대기오염, 화학물질 노출, 발암물질에의 노출이 늘어난 것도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삼. 높은 스트레스와 부정적인 감정. 특히 한국 암 환자들에게서 두드러지는 특징은 높은 스트레스 지수와 부정적인 감정입니다. 한국에서는 암 진단 후 억울함, 두려움, 부정적인 감정을 많이 느끼며 이러한 감정들이 면역력을 더 낮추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이. 암을 초기에 잡아야 하는 이유. 암은 초기에 발견할수록 치료가 훨씬 쉽고 생존율도 높아지는 질병입니다. 암을 빨리 발견하지 못하면 치료가 어려워지고 생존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일. 병기별 생존율의 극명한 차이. 국가암정보센터 통계에 따르면 암의 병기별 오 년 생존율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위암 일 기와 이 기에서는 오 년 생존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삼 기로 진행되면 생존율이 약 육 점 육 퍼센트로 급격히 떨어집니다. 대장암 초기 발견 시 치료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삼 기 이상에 진행된 암은 치료가 훨씬 어려워집니다. 이런 차이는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이. 초기 발견 실패 사례. 육십 대 한 남성이 첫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았을 때 이미 대장암 사기라는 진단을 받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건강을 과신하고 검진을 미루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삼. 조기 발견의 핵심은 작은 신호도 놓치지 않는 것. 암을 초기에 발견하려면 몸이 보내는 작은 이상 신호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두려움 때문에 병원 방문을 미루지 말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조기에 발견해야 합니다. 삼. 암 걸렸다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공통 신호 다섯 가지. 일. 극심한 피로. 충분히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면 면역계가 암과 싸우느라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순 피로와 달리 장기간 지속되며 일상생활을 힘들게 할 정도의 피로감이 특징입니다. 이. 이유 없는 체중 감소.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한 달 내에 오 킬로그램 이상 체중이 감소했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빠르게 성장하며 몸에 필요한 영양분을 빼앗아가 체중 감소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삼. 지속적인 기침. 일반적으로 기침은 십이 주 내에 호전되지만 한 달 이상 지속되는 경우 폐암이나 기관지 관련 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피가 섞인 가래가 나오거나 흉통이 동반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사. 혈변 또는 검은 변. 대변에 피가 묻어나거나 검은 변이 지속적으로 보인다면 대장암, 위암과 같은 소화기계 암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치질로 단순히 넘기지 말고 정밀 검사를 통해 원인을 밝혀야 합니다. 오. 이유 없는 소화불량. 췌장암, 담낭암의 초기 증상으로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상태가 장기간 지속될 수 있습니다. 소화액 분비가 원활하지 않아 발생하며 방치할 경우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 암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 일. 정기적인 건강검진. 암은 초기에 발견할수록 치료가 쉽고 생존율이 높아지므로 정기적으로 씨티, 엠알아이, 대장내시경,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건강한 식습관. 신선한 채소와 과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가공식품 줄이기, 트랜스 지방과 화학 첨가물이 포함된 음식 섭취를 줄이세요. 섬유질 섭취 장 건강을 개선하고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삼. 꾸준한 운동. 하루 최소 삼십 분 이상 걷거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면역력을 강화하세요. 운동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체중을 관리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사. 스트레스 관리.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암 발병 위험을 높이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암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초기 신호와 예방 방법을 기억하고 실천한다면 암을 예방하고 혹여 암이 발생하더라도 조기에 발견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 몸의 작은 신호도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건강검진을 통해 내 몸을 지켜주세요.